안녕하세요. 산부인과 전문의 닥터 정연입니다. 오늘은 제가 피임약의 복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피임약을 어떻게 복용해야 할까요? 일단 피임약이 알의 개수가 두 가지인 거 아시나요? 이십일 알로 된 게 있고 이십팔 알로 된 게 있어요. 이십일 알로 돼 있는 거는 어떻게 먹느냐? 이십일 알, 그러니까 삼 주죠. 삼 주를 연속해서 매일매일 먹어요. 삼 주를 먹고 칠 일을 쉽니다. 이십일 일 먹고 칠 일 쉬고 팔 일째는 새로운 약을 다시 시작해서 또 이십일 일 먹고 칠 일 쉬고 이렇게 드시면 되고요. 이십팔 일로 되어 있는 약은 보통은 마지막에 위약이라고 해서 하얀색 약이 있어요. 이 위약이 뭐냐면 약의 성분은 없는 그냥 비어있는 약이라는 뜻이거든요. 이십팔 일인 경우에는 이십팔 일을 매일매일 같은 시간에 계속 먹습니다. 마지막에 위약까지 다 먹고 나서 쉬는 날 없이 다음 약을 새로 뜯어서 또 이어서 계속 먹습니다. 그러니까 쉬는 날이 아예 없는데 사실 위약은 비어있는 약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위약을 먹는 날은 사실은 안 먹어도 되는 거예요. 하지만 먹는 걸 추천드려요. 왜냐, 이 사 일 비어있는 약을 그럼 나는 사 일 안 먹어야지 하고 건너뛰었다가 내가 사 일 안 먹었나? 오 일 안 먹었나? 헷갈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이렇게 되면 다음 약까지 꼬여버려서 그냥 매일 먹는다고 생각하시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또 중요한 건 뭐냐면 이게 피임약은 결국 호르몬제잖아요. 우리 몸에 일정한 호르몬 농도를 유지시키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빼먹지 않고 같은 시간에 계속 우리 몸에 같은 농도의 호르몬을 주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피임약을 드실 때는 꼭 알람 설정을 해달라고 말씀을 드려요. 알람 설정 쉽지 않나요? 요즘 핸드폰으로 다 되니까 핸드폰에 딱 한 번만 설정을 해놓으면 돼요. 근데 물론 이해합니다. 저도 자꾸 깜빡깜빡하니까 알람이 울리긴 했는데 이게 왜 울렸지? 이것조차 까먹을 때가 있긴 하죠. 그러나 알람 설정을 꼭 해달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그러면 피임약을 처음으로 복용할 때 언제부터 먹어야 할까? 이것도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생리 첫날부터 드시는 거예요. 생리 시작하는 날부터 그날부터 시작합니다. 적어도 생리 오 일째 전까지, 그러니까 생리 일 일째부터 오 일째 전까지는 시작하라는 거죠. 이런 경우는 보통은 첫날부터 피임 효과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두 번째, 일요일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일요일부터 시작하는 이유는 칠 일을 세기가 쉬워서죠. 일요일부터 시작하면 아, 칠 일, 일주일 다 끝났구나. 다음 주는 팔 일째구나. 이렇게 세기가 쉬워서예요. 그래서 일요일부터 복용하는 경우도 있는데 특히나 일요일부터 복용을 시작할 때는 처음에 칠 일간은 피임 효과가 없을 수 있어요. 그래서 시작을 하고 처음 칠 일간 혹시나 성관계가 있다면 반드시 콘돔 등의 다른 피임법을 사용하셔야 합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점은 아, 매일매일 이십사 시간 간격으로 호르몬을 유지해야 하는 거구나. 그리고 호르몬제를 시작하고 나서 칠 일, 일주일이 지나야 피임 효과가 생기구나. 이걸 생각하셔서 어떤 변화가 있을 때는 꼭 칠 일간 유지하시고 칠 일 이전의 관계가 있으면 다른 피임법을 사용하셔야 합니다.
자, 그럼 세 번째 경우, 어, 내가 피임약을 복용하고 있는데 계속 안 맞는 것 같아. 부작용이 계속 있어. 약을 바꾸고 싶어. 이럴 때 있죠. 그래서 피임약을 먹다가 다른 약으로 바꿀 때는 그럼 어떻게 먹나요? A라는 피임약을 먹고 있었어요. 먹고 있다가 이 시점에서 바꾸고 싶어. 그러면 다음 약을 바로 다음날 이어서 먹습니다. 약을 바로 체인지하는 거예요. 쉬는 날 없이. 바로 새로운 약을 따서 시작하시면 됩니다. 약을 또 바꿨으니까 내 몸의 호르몬의 균형이 약간 깨질 수 있겠죠. 그래서 또 새로운 약을 시작하고 칠 일간은 다른 피임법을 사용하셔야 되는 거고요. 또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죠. 어, 저는 루프를 하고 있는데 루프 부작용이 있어. 루프가 너무 안 맞고 뭔가 루프를 이제 빼야 할 것 같아. 이런 경우 있겠죠. 그럴 땐 루프나 임플라논이나 다른 피임제를 제거한 바로 다음 날부터 시작합니다. 그래서 바로 다음 날부터 피임약을 시작해서 또 칠 일간은 다른 피임법을 사용하시면 되는 거죠.